오늘 밤 우리가 들려줄 이야기는 동화 속에서 가장 아름답고 순수한 이야기로 알려진 백설공주입니다. 하지만 이 이야기에는 어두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을 밝혀봅니다. 한 장 마법의 거울. 백설공주에게는 미모의 비밀이 있었습니다. 그녀의 아름다움은 마법의 거울이 감춰준 축복이었죠. 하지만 이 거울은 단순한 거울이 아니었습니다. 거울 속에는 무엇인가 어두운 힘이 숨어 있었어요. 매일 악독한 왕비는 거울에게 묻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는 누구인가? 그런데 어느 날 거울이 이렇게 답했습니다. 백설공주가 가장 아름답습니다. 그 순간 왕비의 얼굴이 일그러지며 무언가 끔찍한 일이 일어날 조짐이었습니다. 두 장 왕비의 분노. 왕비의 분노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. 그녀는 마법의 숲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어두운 마법을 배웠습니다. 그녀의 마음 속 깊은 곳에는 자신이 아닌 다른 이가 아름답다는 사실에 대한 집착이 있었습니다. 그녀는 백설공주를 없애기 위해 어두운 마법을 사용하기로 결심합니다. 그녀는 사과를 마법으로 변형시켰습니다. 그 사과는 단지 독이 아니라 백설공주가 먹으면 영원히 깨어날 수 없는 악몽의 세계로 빠져들게 만들 마법의 열쇠였던 것입니다. 세장 숲속의 위험. 백설공주는 숲속으로 도망쳐 숨었지만 그곳은 그녀를 위한 피난처가 아니었습니다. 숲속의 나무들은 그녀를 지켜보았고 그 나무 속에는 악령들이 숨어 있었습니다. 그들은 그녀가 숲속에 있을 때마다 기괴한 속삭임을 남겼습니다. 백설공주는 이 모든 것을 느꼈지만 그저 공포에 떨며 도망쳤습니다. 그러나 악몽은 그녀를 쫓아가고 있었죠. 내장 사과와 죽음의 꿈. 사라진 왕비는 결국 백설공주에게 사과를 건넸습니다. 그 사과는 빨갛고 달콤해 보였지만 실은 죽음의 문을 여는 열쇠였습니다. 백설공주는 그 사과를 입에 넣었고 곧 그녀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. 그녀의 몸은 마치 얼어붙은 듯 아무리 흔들어도 깨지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잠은 단순한 잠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그녀를 영원히 묶어두는 저주였던 것입니다. 다섯 장 마지막 희망과 끝없는 어둠. 백설공주를 깨울 수 있는 자는 단 한 명, 바로 진정한 사랑의 입맞춤이 필요했습니다. 하지만 그 입맞춤은 단순히 사랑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다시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는 마지막 희망의 징후였습니다. 그리고 왕자는 그 마지막 기회를 잡으려 했습니다. 하지만 그 입맞춤이 그녀를 깨어나게 할 것이라는 보장은 없었습니다.
왕자가 그녀의 입술을 가까이 할 때 어두운 그림자가 나타나며 소리 없이 웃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백설공주가 깨어났다는 전설은 진실일까요? 아니면 그저 마법의 사슬에 얽혀버린 또 다른 영혼의 이야기일까요? 이 이야기는 끝날 때까지 당신을 따라다닐 것입니다. 언제나 어둠 속에서 그 마법의 거울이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는 누구일까요? 이 무서운 이야기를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다음 이야기는 또 어떤 어두운 비밀을 풀어낼까요?